오케이. 이 등 했으면 나쁘지 않다. 육십 점밖에 못 먹은 게 너무 아쉽지만. 이걸 먼저 해보네. 아. 아. 어떻게 이번 판에 이 등 안 될까? 님들? 이 등 하고 싶은데. What? 이거 진짜예요?
아니 한국인이라면 되지 왜 조선인이야.
<laughs> 아니 님들아, 그 닉네임을 봐봐. 이거 진짜예요? What the. 아 잠깐만, 나 이러면 나 이러면 더 못한다고. <laughs> 내가 제일 좋아하는 에펙 프로들 여기 다 있네. 모스, most 일, 이가 다 있어.
아
사람들은 대회 수고했다 하는데 정작 대회 뛰고 온 놈은 존나 아쉬워서 끙끙 앓고 있냐? <laughs> 아. <clears throat>
와, 씨. 아, 미치겠다. 아, 나 이러면 게임 못해, 진짜.
근데 왜 인사 안 해? 한국인인데.
<laughs> 인사하고 있는데 지금?
아, 인사하고 있다고?
어 닉네임 봐봐.
아니 채팅으로 해야지.
닉네임으로 인사 중이네.
로바로 비호감 스택 백이라고? 큰일 났다.
<laughs> 죄송합니다가 나와버렸는데? 아니 이게 어? 이상하네.
Hi 이러고 있네. 아씨.
아니 나한테 나한테 쫄 게 아니라 이거 aimbot을 만나서 쫄아야겠어 사람들이. 야 뭐야 뭐 랜마 싸움 온 거 같은데? 뭐가 날아오고 있었는데? 어 자리가 이거 꼬름하다.
아, 잠깐만. 미치겠다. 잘 좀 해봐.
일단 걔 레전드 땅 다 주는 플레이 해버리긴 했어 우리. 나 아무런 생각 없이. 우와.
이게 로바로 어쩔 수 없나봐.
아, 아, 나 눈앞에서 씨 배터리 뺏겼어.
배터리 먹었어 누가?
오, 배터리 먹은 거 뭔데 이거?
어!
아, 내가 에바 들었어야 되는데.
아 근데 뭐, 아 씨발 눈앞에서 마스티프 뺏겼어. 어떤 새끼야. 어!
아, 내가 에바 들었어야 되는데.
아 근데 뭐, 아 씨발 눈앞에서 마스티프 뺏겼어. 어떤 새끼야.
와, 진짜 어떤 새끼냐 그거?
<laughs> 어 씨.
개새끼네 완전.
조심.
팀이 먹어야 될 걸 버린 처먹냐? 대박이네 진짜.
어 씨발 미치겠네.
<laughs>
나, 나, 나 지금 뇌사 와. 응애!
뺐나?
이런데 조심해봐. 야 일로 가고 있는데?
예?
아니 뭐예요 이거? 저, 적인가? 씨.
야야야 오른쪽에 있다 오른쪽에 있다. 모니애들 모니애들.
있어 있어.
멀리 있는 거
일 층 하나, 일 층. 일 층 미라지 있는 거. 삼 층 하나.
일 층에도 있다.
어, 죽었다.
나 이거 hiding 할게. 아래, 아래에서 hiding 할게요.
잡혔다 하나. 여기 팔.
나 그리고 가는 거 봐줘.
왜 안 가?
다 죽어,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다 죽었어.
크랙이었어.
아, 이제 안 가. 폭만 던지네.
아, 죽었다.
아, 온다 온다 온다.
나이스! 기가 막혔고. 칠십이, 칠십이.
여기 맥이?
야, 뒤에도 있어.
여기 맥이?
야, 뒤에도 있어.
야, 맥이 왼쪽?
미라지 개피.
왼쪽도 여기 생인데?
어, 왼쪽, 왼쪽 싱. 싱 한 명이야, 지금.
아, 죽었어 죽었어.
저 아파요.
주집 입구. 오씨, 존나 쏘네.
도망갔어.
아, 야, 주, 기차역 옥상.
다른 팀인가?
같은 팀이야. Another call 안 떴어.
야, 근데 내가, 내가 줄적 옥상 뭐.
야, 살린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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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러 간다. 저거로 먹네. 먹고 뺄 듯?
진짜? 아, 백이십 박았는데 이걸 못.
탈타 없나? 탈타, 씨발, 제발 탈타! 있다!
어, 이거 타면.
와, 캐릭터 진짜.
따라갈게, 나 따라갈게, 따라갈게. 쭉 간다, 쭉 간다.
뒤에, 뒤를 봐! 미라지인가? 뒤에 있었는데?
인누와이?
우우 우우우 우우우.
아니 씨, 아니 이렇게 끔찍한 파티가 있나 이거. 내가 내가 맨날 이렇게 맞았는데
우우 우우우 우우우.
이렇게 패고 있네 이걸?
누가 이렇게 온다.
위에서 온다.
아. 와, 너무.
야비.
혁 Aimbot 안녕하세요반갑습니다.
음.
신기한 조합이네.
아, 진짜 너무 무섭다.
나 오른쪽으로 싹 감아서 양각만 만들어줄게. 기다려.
정면으로 갈게 나는. 여기 여기 여기.
쟤 떨어진 것 같은데? 떨어진 것 같은데?
집 옥상?
죽겠다.
여기 하나. 이 새끼 뭐지? 얼타는.
사십일?
여기 하나.
죽겠다.
이 새끼 뭐지? 얼타는.
사십일? 지붕이 사십일? 야, 걔, 야, 느껴서 개피.
여기 여기 집 둘.
느껴서 개피.
뉴캐슬 개피야. 내가 깜빡해놨어. 어. 여기 여기 집 둘.
야, 걔, 야, 느껴서 개피. 느껴서 개피.
뉴캐슬 개피야. 내가 깜빡해놨어. 어.
나 이거 위에 먹어놓고 존나 패줄게. 좀만 천천히. 나 지금 인포 없다.
하나 맨살. 로바도 맨살.
와, 그냥 쏘면 크랙인디? 자, 침착해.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것을 하자. 팀원한테 도움이 되게. 어?
핑 멀어.
야 여기 여기.
오, 오른쪽 집에 있다. 가, 야, 가줄게, 가줄게, 가줄게.
날라왔다. 여기 여기 여기.
오른, 오른쪽 집에 있다.
야 여기 여기.
가, 야, 가줄게, 가줄게, 가줄게.
날라왔다. 여기 여기 여기.
일로 와이? 일로 와이?
확실히 쳐. 아, 왜 이러세요, 진짜. 이거 좀 가려라도 드릴까? 여기?
어? 해보자 이거야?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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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한 명 땡기네.
지복상 매기 맨살. 매기 맨살. 맨살. 어 개피. 줄집 줄집 입구에도 있어.
안 보여. 나 아직 옥상에도 하나 있어.
이 층은 없고.
아, flatline이라도 쏘고 싶거든, 이거? 근데 궁이 안 남았네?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햄록, 햄록이라도 들어.
이 층에 다 있어. 이 층 여기 있어 여기. 에, 에 라라 개피 여기 여기, 여기 라라 개피.
야, 매기도 개피? 야, 매기도 개피?
라라 필.
아이고, 아, 이거 큰일 났네. 아, 아쉽다. 아, 이거 누웠으면 안 되는데. 와우!
이 층 각 나온다, 조심해. 이 층 창문각 나온다. 계단에서 바로 보자. 더 돌아, 더 돌아.
제 맨살.
야, 여기서 입구, 여기서 입구 째자. 너 뒤에 봐봐.
에, 아 파쿠르. 야, 나 세게 맞았어. 나 떨어졌어. 나 떨어졌어.
버려야 될 듯? 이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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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어.
아유 모르겠다 그냥. 아우.
아니야, 나, 난 이게 더 편해. 아, 진짜 미치겠다. <laughs> 씨.
<laughs> 자꾸 죄송하지.
넵.
<laughs> 아, 이거 진짜예요?
저분 사십 대라고요?
사십 대라고요?
예?
씨발.
저 구십팔 년생. <laughs>
내가 나보고 형이랑 너한테 한 거겠지? 팔 년 나한테 한 거야?
아니야, 너한테 한 걸 수도 있어.
좀
아, 이거 약간 유튜브 각 잡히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게요. 갑자기 하루가 즐거워졌네 이거.
어 사준다고 이제 안 사준다는 거임.
아, 좆됐다.
만나기 전까지 안 사준다.
로바궁 아래에서 갈리겠다 이거.
야, 왜 옥상 옥상 녹아? 뉴캐슬 떨어지냐 이제?
죽였어?
일 층에? 일 층에 하면 지붕이 녹아?
두 번째 판이라 좀 견딜만 하네요. 나 진짜 첫 번째 판은 손 벌벌 떨면서 했거든, 긴장해가지고. 아, 반쯤, 반쯤 칭찬받았다고요?
와, 근데 진짜 한 명 있으니까 게임 쾌적함 남다른 거 봐. 맨날 그냥 씨부 개발 세발 저발 그냥 다 해야 되는데 그냥 판마다.
<laughs> 음, 바로 이 맛 아닙니까?
<laughs>
타임큐.
채널 이름이 실버타운 성장기였잖아. 그래서 사십 대인 걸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 저 이십 대입니다, 님들. 나 이십 대야.
갔니? 아, 미라지다. 미라지 분신 남아있거든?
미라지 리스 내 거 아니야? 와 이거 이거? 야 이거 진짜일 수도 있어.
뭐야 이 자식?
음.
미라진데? 저, 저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랬지. 근데 지금 채널명 바뀌었잖아. 어?
야 나 이거 키트로 가는 중.
야, 내 앞에 하나 다운. 야, 내 앞에
키트로 가는 중.
하나 다운. 집 옥상?
알았다.
옥상에 하나. 야, 하나 더 온 것 같은데?
나 떨어졌는데?
뭐 하고 계시는데? 아, 총이라도 쏘고 죽었어야 되는데.
키트 먹어야 돼.
야, 개피 하나?
가, 가만히 살려?
아!
아, 힐, 힐 빨 거야.
아, 수발. 치키 형님 나한테 두드려 맞았는데.
아,
아.
아, 진짜 내 실력이 원통하다. 잠깐만, 잠깐만. 어디서 많이 본 연막식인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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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래 스캔 빠는 중.
뭐냐 여기 하나 맨살? 어.
나 아래 스캔 빠는 중.
캡슐에 있어, 캡슐에.
좀만 어.
어, 여기 사람 많은데? 두 명 이상. 이거 다른 팀인가 보다.
살면서 해, 살면서 해.
어. 둘개피?
가줄게.
세 개피?
나오는 것 같은데? 내, 내 쪽으로, 내 쪽으로 올래?
셋 다 맨살이야.
한 명 사십오.
아, 야, 여기 하나. 아, 뭐야, 이거 완전 다른 팀이다.
이러면 뒤 보면 되는데?
둘 하나.
아,
자. 야, 초계피! 하나 안 보여? 오케이, 치면서 하면 될 것 같아. 아, 밖에, 밖에. 찍혔어. 입구 들어왔고.
자체에서 벌었던 점수 다시 압수당했어요. 마음 아프네요. <laughs> 이거. 아, 아, 사십일 점. 큐 너무 맵다 그냥. 아.
I have a dream, that's all I need. I'll make it happen with some work and belief. Know what I want, so I'll take it on. I've made mistakes.